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미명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한 분 한 분 위에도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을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모두에게 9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누리시고 계획하고 준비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형통의 복을 누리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는 귀하고 복된 한 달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시간은 빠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연세 많으신 권사님이나 장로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30대는 가는 속도가 30대 같고 40대는 속도가 차가 가는 속도가 40대, 또 50대는 50km, 60대는 60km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가 8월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9월 한 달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더욱더 건강하시고 코로나19로부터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32장부터 계속해서 오늘 37장까지 이제 엘리후가 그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37장은 32장부터 시작된 엘리후의 변론의 마지막입니다. 특별히 오늘 부분은 지난 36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자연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을 경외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에 나타난 신비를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36장 26절로부터 33절 제가 표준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셔서 우리의 지식으로는 그분을 알 수 없고 그분의 햇수가 얼마인지를 감히 헤아려 알 길이 없습니다. 물을 증발시켜서 끌어올리시고 그것으로 빗방울을 만드시며 구름 속에 쌓아두셨다가 뭇사람에게 비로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이 구름을 어떻게 펴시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며 그 계신 곳 하늘에서 나는 천둥 소리가 어떻게 해서 생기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온 하늘에 번개를 보내십니다. 그러나 바다 밑 깊은 곳은 어두운 채로 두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사람을 기르시고 먹거리를 넉넉하게 주셨습니다.
두 손으로 번개를 쥐시고서 목표물을 치게 하시기도 합니다. 천둥은 북풍이 접근하여 옴을 알립니다. 동물은 폭풍이 오는 것을 미리 압니다. 라고 그렇게 자연현상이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과 섭리와 계획하심에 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37장에서도 자연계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역시 7절로부터 13절 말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나 비가 내리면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짐승들도 굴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눈비를 피합니다. 남풍은 북풍을 불어오고 북풍은 찬바람을 불고 옵니다. 하나님이 쉬시는 숨으로 물이 얼고 넓은 바다까지도 꽁꽁 얼어버립니다. 또한 그가 또 짙은 구름에 물기가 가득 실어서 구름 속에서 번갯불이 번쩍이게 하시고 구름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뭉게뭉게 떠다니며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이 땅 위에 어디에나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땅에 물을 주시려고 비를 또한 내리십니다. 사람을 벌하실 때에도 비를 내리시고 사람에게 은총을 내리실 때에도 비를 내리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더웠던 여름이다 할지라도 이제는 아침과 새벽과 저녁에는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 많은 비를 내리고 또한 눈을 내리고 우리나라도 사계절이 있어서 때가 되면 눈이 오고 때가 되면 비가 오고 선인이나 악인에게도 모두 따뜻한 햇빛을 비춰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세상에 우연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많은 비나 눈이 내리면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한꺼번에 비가 내리면 우리가 아무리 자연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리 잘 준비하고 대비한다 그래도 그 한순간의 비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대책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고, 또한 겨울이 오면 동물들은 겨울잠을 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계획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우리를 위해서 만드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도 주관하시고 폭풍도 주관하시고 모든 번개와 이 세상의 모든 자연 현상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우연히 일어나지 않고, 심지어 때가 되면 북쪽에서 찬바람이 불어오는 것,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러한 섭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람만 간섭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름에 습기를 실어서 비를 내리시기도 하시고, 어떤 곳에서는 땅에 물을 주시기 위하여 비를 내리시기도 하지만 어떤 곳에서는 사람을 심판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아의 방주 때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자연현상을 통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도 자연현상을 이렇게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을 욥기 37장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바람도 사용하시고 구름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현상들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자연의 세계를 보면서 아무리 인간이 좋은 색깔을 내려고 해도 자연이 만들어낸 그 꽃의 색깔을 흉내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점점점 자연을 보면서도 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하시는구나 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현상만을 보기만 해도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음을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참된 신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간섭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비를 내리게 할 수도 없고, 모든 자연현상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음을 우리는 깨달으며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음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생기게 하시고 또 누구를 만나게 하시든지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한 선하고 좋으신 계획 안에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오고 때로는 힘든 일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의 이 작은 두뇌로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 올 때 이 고난이 왜 우리에게 왔을까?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찾으려고 애쓰기보다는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욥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자신의 고난의 삶에서 눈이 굉장히 좁혀 있었는데 이제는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더 불쌍한 사람들, 이웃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의 시선이 점점점 넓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만 바라보았던 그러한 세상의 눈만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는 영적인 눈을 떠서 점점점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설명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시키시고 우리로 하여금 더 거룩하게 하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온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그 고난 뒤에는 어떤 그 고난조차도 간섭하시고 고난조차도 우리에게 허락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등 뒤에서 우리를 밀어주시고 앞에서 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계심을 분명히 기억하며 담대하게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눈을 뜨게 하시고 걸을 수 있게 하시고 이곳에 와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간절히 중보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계십니다. 수술하시고 회복 단계에 있는 분들도 계시고 계속해서 항암 치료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질병과 통증으로 너무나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안수한철하여 주시옵시고 치료의 광선을 강하게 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료되고 회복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질병 때문에 믿음 연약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통증을 하감하여 주시고 기력이 회복이 되게 도와주시고 생명싸개로 보호하여 주시고 생명의 기운을 가득 부어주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계속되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아버지가 코로나19 확진되셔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도 후유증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4차 접종하고 후유증으로 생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육신의 면역력이 생길 뿐만 아니라 영적인 면역력도 생겨서 이 영적 전쟁에서 사탄 마귀 악한 영에 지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연로하셔서 요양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 믿음 연약해지지 않고 정신이 혼미해지지 않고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우리 귀한 연로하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플래티늄 요양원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어르신들을 잘 섬겨서 아버지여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는 어르신들이 예수 그리스도 믿고 하늘나라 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뉴랜드 올레이처스 사업도 축복하여 주시고, 제가 다 이름을 호명하지 못하지만 많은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동안 힘들고 어려웠던 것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더 큰 축복 허락하여 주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더 의지하는 우리 귀한 사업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사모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코로나19에서도 아버지 땅끝에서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고 애쓰시는 선교사님들 더욱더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군에 간 자녀들 해외 유학하고 타지에서 공부하고 있고 또한 취업을 준비하고 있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제 1차를 합격하고 10월 15일에 2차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지혜 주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놀라운 결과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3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00일도 남지 않은 우리 고3 수험생들에게 건강 지켜주시고 좋은 컨디션 주시고, 특별히 9월 달에는 수시로 접수합니다. 수시 접수할 때에도 자신이 원하는 곳에 접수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 고3 수험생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비전을 발견하고 수시를 접수를 잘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져나가 있는 자녀손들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결혼 적령기에 있는 청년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아름다운 가정도 꾸려가게 도와주시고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정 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춘천 석사재단에도 태어난 많은 아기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키가 자라고 몸무게가 늘어나듯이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도 차고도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내일 속초 조양교회에서 성경 골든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동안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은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귀한 어린 영혼들이 아버지 이 골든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붙들림 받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귀한 어린 영혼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래로는 영아부로부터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부, 마중물 선교단 어린이 영어 예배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학교가 더욱더 부흥하게 도와주시고 교회학교를 통하여서 수많은 인재들이 배출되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영웅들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세계 열방을 품는 일꾼들이 나오는 놀라운 교회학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학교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24대 동부연회 감독 출마하셨고 이제 9월 24일에 선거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강원도 전 지역을 아버지 다니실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좋은 아버지와 감정이 생기게 도와주시고 호감이 생기게 도와주시고 그 정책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 꼭 동부연회 감독으로 선출되어서 동부연회와 감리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크게 들어 쓰임받는 귀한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이 되게 도와주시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민간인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속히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붙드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남북 통일이 되게 도와주시고 저 북한 정권이 복음으로 무너져서 속히 북한 땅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게 도와주시고 대륙까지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앞에 크게 들어 쓰임받는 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만을 붙들어야만 이 나라가 살 수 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대한민국이 더 크게 들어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복음 사역의 일꾼으로 사용되는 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로 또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의 뜻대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응답되어 간증이 넘쳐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